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타노스TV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급하게 유튜브 촬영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급하게 유튜브 채널을 아니 유튜브 채널이란다. 유튜브 뭐 촬영을 제가 켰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다름이 아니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따이 오빠 시청자이자 따이 오빠 구독자이자 저도 따이 오빠 팬인데 그 닉네임 그 뚱굴레님께서 이제 제가 채팅을 치고 이제 따이 오빠 방송에서 막 놀고 있었는데 그냥 닥치고 채팅 치지 마라 이렇게 채팅을 치시고 그리고 입 다물고 있어라. 채팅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채팅은 손가락으로 채팅을 치고 있는 거지 입으로 채팅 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둥글레님, 제가 따이 오빠 방송에서 제가 채팅을 치고 놀겠다는데 둥글레님이 왜 그러시는 거죠? 그리고 다른 언니들 오빠들도 안 뭐라 하시는데 왜 굳이 둥글레님만 이렇게 저한테 시비적으로 시비를 거시고 그러시는 거죠? 제가 둥글레님한테 뭐라고 했나요? 솔직히 맞잖아요. 제가 먼저 둥글레님한테 시비를 걸고 제가 먼저 했잖아요. 둥글레님한테 욕을 했으면 제가 사과를 하죠. 근데 제가 둥글레님한테 오늘 시비 건 적도 없고 욕도 한 적도 없어요. 근데 저는 따이 오빠랑 이제 저는 채팅 치고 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저한테 시비적으로 이야기를 하시고 왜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쪽이 뭔데요? 그쪽이 뭔데요? 저는 따이 오빠 방송에서 채팅 있잖아요. 치면서 놀 권리가 없는 거예요? 제가 제 폰으로 제가 방송 보면서 제가 채팅 치면서 놀겠다는데 둥글레님이 왜 시비를 거시면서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둥글레님이 혹시 따이 오빠 방송 있잖아요. 따이TV 유튜브 채널 있잖아요. 그 관리자도 아니고 주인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방장님이 가만히 있는데 왜 둥글레님이 왜 난리를 치시는지 모르겠네요.
뚱굴레님이야말로 있잖아요. 채팅 치지 마세요. 그러면 왜 그러시는 건데요? 진짜 짜증나네요. 안 그래도 저희 집안 문제 때문에 지금 힘들어가지고 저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힘든 사람을 왜 이렇게 괴롭히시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좀 제발 좀 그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따이TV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